자, 캡틴입니다. 지난주에는 정말 정말 좋은 소식이 많았습니다. 국내 증시도 거의 뭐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고, 해외 주식, 미국 S&P 500 나스닥 지수도 신고가를 향해서 계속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보다 더 좋았던 건 제가 보유하고 있던 테슬라, 그 다음에 이제 팔란티어 모두 수익이 나서 이제 익절 실현을 했습니다. 아직까지 테슬라는 들고 있어요. 지난주 금요일날 테슬라가 무려 7% 상승을 보였고, 이 차트상 느낌을 보니까 계속해서 이제 우상향을 하러 신고점을 찍으러 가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 첫 단계는 이번 주 너무 중요해요. 뭐냐? 금리 인하 이슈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지켜봐야 돼요. 그래서 월요일이 굉장히 기대되는 이유는 테슬라, 팔란티어, 그 다음에 금리 인하 이슈 이렇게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 영상 잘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도 미국 대형주 위주로 여러분들 매수를 하시면 굉장히 안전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수 투자, 미국 투자 꼭 하셔야 되고 주요 종목들 꼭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딱 하나 이 캡틴 큐가 진짜 몰빵하고 싶은 종목이 있다고 하면 뭐라고 했죠? 저는 테슬라라고 봐요. 느낌이 오지 않나요, 테슬라? 그래서 화성도 간다. 그 다음에 이제 로보트, 이 로보트가 이제 우리 집 모두 모두 한 대씩 다 배치되는 그런 시대가 올 거라 생각이 돼요. 그 뉴스에 보니까 지금 무슨 테슬라 카페가 있대요. 그 카페에서 로보트가 팝콘 퍼준다고 합니다. 예, 엄청나죠? 그래서 여러분 뭐 자율주행과 어떤 혁신의 상징인 테슬라가 이제 앞으로 더 높은 매출을 통해서 이제 우리의 삶의 곁으로 다가올 거라 확신이 되기 때문에 테슬라 종목을 잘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변동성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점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바빴습니다. 지난주부터 이제 보험회사가 마감주였기 때문에 그래서 바빴는데 언제든지 여러분 보험, 제가 이제 또 보험회사 대표다 보니까 이제 보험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보험과 관련된 궁금한 점 있으면 편하게 문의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30일까지 이제 정부에서 숨은 보험금 찾기 캠페인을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거 보시고 궁금하다 그러면은 우리 캡틴큐 단톡방이나 그 다음에 이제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직원들이 약 한 40명 정도 있어요. 굉장히 잘생기고 프로페셔널합니다. 10년 이상, 최소 5년 이상 함께 근무한 동료들이기 때문에 정직하고 투명하고 믿고 맡길 수 있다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꼭 저희 회사 믿고 믿어주셨으면 좋겠고 한번 궁금하시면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숨은 보험금 찾기 관련된 건데 뭐 한 10조 가까이 지금 못 찾아간 게 있다고 하니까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한번 꼭 찾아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제가 이제 캡틴Q 단톡방을 만들어서 운영을 합니다. 뭐 리딩을 하는 것도 아니고 추천해 주는 것도 없어요. 거의 미국 장기 투자 위주로 그냥 조용하게 어쩌다 이제 시황 정도만 이제 제가 알려드리는 건데 커피 쿠폰 이벤트는 자주 합니다. 왜냐면 저도 이렇게 투자를 하다 보면 이익이 많이 나요. 그러면 이제 우리 구독자, 그 다음에 이제 단톡방 친구들에게 많이 베풀어서 덕을 쌓고 또 더 열심히 하고자 하는 의미로 만든 방이에요. 그래서 혹시라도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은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에 나와 있으니까 잘 접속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구독 알람 설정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파이팅!